애니몰로TV. 예, 안녕하세요. 애니몰로TV의 테드.
디케이입니다.
예, 먼저 감사드립니다. 자, 500 구독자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앞으로도 더 이렇게 꾸준하게 봐주시면 저희가 컨텐츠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뭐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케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맨티스쉬림프 국내 최초래요. 맨티스 쉬림프가 알을 이렇게 품고 있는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리프패밀리 카페의 세타님께서 제공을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 영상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굉장히 재밌는 과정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수컷이 지내던 지역에 암컷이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와서 둘이 꽁냥꽁냥 하더니 이제 서로 집을 만드는데요. 산호사들을 요렇게 가져다가 쌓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산란 전까지는 두 마리가 꽁냥꽁냥하게 같이 요렇게 같이 뭉쳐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참, 그 맨티스 쉬림프는 태어날 때는 전부 다 수컷이라고 합니다. 수컷이었다가 그 중에 일부분만 암컷으로 성전환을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암컷의 비율이 굉장히 작대요. 네. 산란을 하고 나면요, 암컷이 혼자 알을 품어요. 암컷이 요렇게 안아서 알을 품는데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야생에서는, 자연에서는 암컷이 알을 내려놓는 경우가 거의 없다 그래요. 그래서 먹이 활동도 못하고 밑에 플랑크톤이나 그런 걸로 먹이 섭취를 하는데, 수조 내에서는 알을 냅두고 이렇게 먹이를 먹는다고도 합니다. 뒤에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세타님께서 말하시기에는 그 이유가 수조 내에 천적이 없는 걸 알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네. 이렇게 수조 밖에 나와서도 알을 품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굉장히 귀여워요. 네. 먹이를 굉장히 잘 먹어요. 그냥 소라게도 주시고요. 보시다시피 오징어도 주시는데, 자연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소라게는 직접 채집하신 거고요. 이렇게 채집을 하셔서 어항에 던져주면 만티스가 밤이나 이럴 때 나와서 깨서 먹는다고 해요.
네, 집 보수에도 달인입니다. 보시다시피 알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도요, 끊임없이 이제 집 보수를 계속 해줘요. 알을 안쪽에 냅두고요, 이렇게 쏙 나와서 입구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또 산호사, 큰 산호사를 가지고 가네요. 그렇게 또 막기도 하고요. 안쪽에 있는 작은 모래들 있죠, 산호사. 예, 안쪽에 있는 작은 모래들도 이렇게 지금 모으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이렇게 모아서 열심히 <laughs> 모으네요. 네, 이렇게 모아서 밖으로 쇽 하고 나온 다음에 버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집 보수는 계속해서 됩니다. 그냥 한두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어떻게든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집을 계속 보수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경우는 굉장히 또 특이해요. 앞에 멀쩡하게 가만히 있는 산호사를 아까 막았던 거죠. 가져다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올리려고 하다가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안에 두나 싶었는데 다시 그대로 가지고 나옵니다. 가지고 나와서 원래 그 자리에 두느냐, 그러지 않고요. 아까 올리려고 했던 그 윗부분에 던져버리고 내려가네요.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만티스. 근데 간혹 이렇게 하다가 알을 두고 집 밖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 나올 때도 있고 한데 절대 오랜 시간 비우지 않습니다. 위협을 느끼거나 이렇게 되면 호다다닥 들어가서 또 저기 보이는 알을 또 지켜요. 알을 놔두고 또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희한하긴 하네요. 네. 확실히 어항에서 안정감을 느끼나 봅니다. 네, 암컷이랑 집을 합치기 전에 암컷이 머물던 곳인데 현재는 수컷이 혼자 저기 살고 있대요. 우선은 이렇게 지금 같이 키우고 계신데 블루탱 같은 경우는 워낙 크기 때문에 20cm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건드리지 못한다고 하시고요. 나머지 애들은 약해지거나 그러면 확실히 끌고 들어간다 그럽니다. 톡 때려서. 네, 말씀을 안 드렸는데 세타님이 그 외국에 있는 유튜브 핸들링 영상, 맨티스 핸들링 영상을 따라 하시려고 하다가 한 대 엄지손가락 맞았대요. 그 맞은 고통은 어떻게 표현을 해주셨냐면, 망치질을 해보시면 잘못 탁 치웠을 때 엄지손가락 맞잖아요. 그럼 약간 화상같이 확 하는 그런 느낌이 오는, 굉장히 기분 나쁘고 아프기도 한 그런 느낌이 오는데 맨티스 한 대 맞으면 그 기분이라고 합니다. 핸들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mantis shrimp의 포란 모습을 보셨습니다. 일반 새우랑 다르게 일반 새우는 이제 이렇게 꼬리 쪽에 이렇게 지키잖아요. 근데 맨티스는 이렇게 안고 있는데 좀 굉장히 특이하긴 하네요. 네, 일단 이 친구들이 부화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부화가 되고 이런 현상들이 바뀌는 게 있으면 저희가 추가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애니몰로TV.